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토마스 투헬과 사 이 삼 일 전술을 다시 가동하며 리그 내 입지를 굳히고 챔스리그 칠 회 우승에 도전합니다. 이적 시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시즌은 아직 개막하지 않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은 아직 풀어야 할 매듭이 몇 가지 남아있습니다. 골키퍼부터 공격까지 바이에른은 홈에서 서른네 번째 우승을 노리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챔스리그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투헬의 선수들은 에이씨 밀란이 획득한 트로피 수와 동등한 일곱 번째 우승컵을 노리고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새로운 선수 영입과 함께 기존의 경쟁력을 유지하며 야심찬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포메이션은 현재 인원으로 구성된 최선의 라인업이며 노이어를 제외하면 슈퍼컵에서도 보게 될 라인과 비슷합니다. 마누엘 노이어의 상태를 둘러싼 불확실성으로 인해 바이에른 뮌헨은 포스트 사이에서 스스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현재 바이에른은 노이어가 구월 말 시월 초에 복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골키퍼를 기다리는 동안 바이에른 수비진은 김민재와 라파엘 게레이로와 같은 두 명의 수준급 선수를 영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센터백은 김민재가 합류하여 떠난 루카스를 대신하고 게레이로는 왼쪽 측면에서 경쟁을 펼칩니다. 오른쪽에는 파바르 외에도 마즈라우이, 스타니시치, 부나사르가 있습니다. 카일 워커 영입에 실패하고 파바르가 떠난다면 프리시즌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스타니시치가 자리할 수도 있습니다. 미드필드에는 키미히, 그 옆에는 신예 콘라드 라이머를 위한 충분한 공간이 있고 사네, 그나브리, 코만은 바이에른 공격의 중심인 무시알라와 함께 공격을 이끌 것입니다. 그리고 토마스 뮐러는 공격 조커 역할을 맡아 모든 포지션을 커버하며 가장 복잡한 순간에 팀 동료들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여름 내내 벤자민 파바르에 대한 구체적인 제안을 기다렸습니다. 조만간 마침내 영입 제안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스카이 스포츠에 따르면 현재 맨유가 벤자민 파바르 영입 경쟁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다재다능한 수비수인 파바르는 새로운 도전을 원하고 있습니다. 맨유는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인터 밀란의 골키퍼 안드레 오나나, 첼시의 미드필더 메이슨 마운트, 아탈란타의 공격수 라스무스 호일룬드 등을 영입하며 활발한 움직임을 보였고 웨스트햄의 해리 맥과이어를 매각 후 수비수 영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파바르는 내년 여름에 만료되는 계약을 갱신할 의사가 없으며 그를 공짜로 잃을 위험과 선수의 열망으로 인해 바이에른은 마지못해 맨유의 제안을 받아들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적료는 약 삼천만 유로로 추정되며 바이에른이 해리케인 협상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 이 금액을 사용할 수 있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거래입니다. 스포츠일에 따르면 바이에른은 첼시의 케파 영입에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이 골키퍼는 런던을 떠나 뮌헨으로 이적할 의향이 있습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과거 첼시에서 함께 일한 적이 있는 케파를 좀머의 대체자로 지목한 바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케파를 임대 후 내년에 영입하는 옵션이 포함된 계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스카이 스포츠는 케파 외에도 아약스의 제로니모 룰리에게도 관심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이에른 클럽은 라이프치히와의 디에프엘 슈퍼컵 경기를 시작으로 새로운 시즌이 시작됨에 따라 조만간 새로운 골키퍼와 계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데일리 메일은 케인이 토트넘을 떠날 경우 앙주 포스테코글루가 존슨 영입에 집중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팔 골을 넣은 웨일스 출신 존슨을 영입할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고 있습니다. 이십이 세의 존슨은 올여름 이미 브렌트포드의 제안을 거절했고 포레스트는 약 오천만 파운드의 가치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과 토트넘의 주요 인사들은 화요일 밤 늦게부터 새벽까지 회담을 가졌습니다. 바이에른은 영입하기 위해 노력 중이고 토트넘은 협상을 계속 열어두고 싶어합니다. 스카이의 디디 하만은 분데스리가와 바이에른에게는 좋겠지만 돈 때문에 이적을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이어서 하만은 케인이 앞으로 몇 년간 보여줄 수 있는 공격수로서의 능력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레반도프스키의 피지컬을 가지고 있지 않고 결코 빠르지 않으며 레반도프스키가 서른네 세가 된 지금도 득점하고 있는 골을 이, 삼 년 안에 넣을 수 있을지 가장 의심스럽습니다. 뮌헨은 공격수를 영입하지 못한다면 마티스 텔, 추포모팅, 세르주 그나브리 등 내부적으로도 해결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알힐랄은 나폴리의 공격수 오시멘에게 이억 유로의 이적료를 제시했습니다. 이 소식은 코리에레 델로 스포르트에 의해 보도되었습니다. 오시멘은 나폴리에 남게 될까요? 마지막으로 레키프는 이강인이 로리앙과의 개막전에 곤살로 라모스와 함께 선발 출전할 거라 예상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